청년 창업자들이 세무 상담을 할 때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청년 창업 중소기업 세액감면입니다. 청년 창업세액감면 제도는 만 서른네 세 이하의 청년들의 창업을 장려하기 위한 세금 혜택을 주는 제도입니다. 사업을 시작하는 청년에게 최초 소득이 발생한 해를 포함하여 오 년간 소득세, 법인세 등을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감면합니다. 개인 사업자는 사업등록일, 법인 사업자는 법인 설립 등기일 기준으로 만 십오 세 이상 만 서른네 세 이하여야 합니다. 만약 창업자가 군대를 다녀왔다면 군 복무기간을 고려하여 최대 만 마흔 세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롭게 법인을 설립하거나 새롭게 사업을 개시해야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한 업종이 감면 대상에 해당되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도소매 또는 학원, 사행성 업종은 제외됩니다. 세법에 있는 규정이지만 감면세액에 대한 특례이지만 사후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실질 사업장과 명의 사업장이 다른 경우는 세액 감면에 대한 추징 사례가 있습니다. 창업 감면에 해당되었는데 감면 규정을 적용받지 못한 경우에 경정 청구를 통해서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간에 폐업하거나 사업장 주소를 옮기면 감면받았던 세액을 추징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감면 기간 중 폐업할 경우 세액을 추징한다는 규정은 따로 없습니다. 다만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에서 창업한 중소기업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내로 이전하거나 지점 등을 설치한다면 해당 과세기간부터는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 창업한 것으로 보아 감면율이 낮아집니다. 반대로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에서 창업한 중소기업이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의 지역으로 사업장을 이전하더라도 감면율이 높아지지 않습니다.